날짜 십일월 이십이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그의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의와 공의가 주님의 보좌의 기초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오 지혜로우신 주님이시여, 주님의 기적은 얼마나 위대합니까? 주님의 놀라운 행적은 얼마나 장엄합니까? 주님의 왕국은 영원합니다. 주님의 권위는 모든 세대에 걸쳐 지속됩니다. 주님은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십니다. 제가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높이겠습니다. 주님은 모든 권위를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통치권은 영원하며 주님의 왕국은 모든 세대에 걸쳐 지속됩니다. 땅의 모든 거주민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늘의 군대와 땅의 백성들 가운데서 주님은 주님의 뜻에 따라 행하시고 아무도 주님의 손이 이루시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의 주님이시여, 제가 주님을 신뢰할 것입니다. 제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의로움에 따라 저를 구출하소서. 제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저를 구원하소서. 저의 변함없는 피난처가 되어주소서. 주님은 저를 깊이 아십니다. 주님은 저의 소망이십니다. 제가 젊었을 때부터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주님은 제가 태어날 때부터 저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어머니의 태에서 나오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제가 항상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